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하리입니다. 지금 하리 한국어 공부하고 있어요. 아무한테도 문을 열어주지 마.
문을 열지 마라.
알았지?
열지 마.
엄마는 단단히 이르고는 산길을 내려갔어요.
알았지?
하루 종일 힘들게 하루 종일 힘들게 일을 한 엄마는 떡을 얻어 집으로 향했어요.
하루 종일 하루 종일 힘들게 힘들게 일한 엄마는
막 한 고개를 꾹딱 넘을 때였어요. 흥흥! 고소한 떡 냄새가 나네. 나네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
안 잡아먹지?
흥흥! 고소한 떡 냄새가 나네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
안 잡아먹지?
커다란 호랑이가 불쑥 나타나 길을 막았어요. 엄마는 벌벌 떨면서 말랑말랑한 떡 하나를 주었어요. 호랑이는 내림받아서 그 떡 먹고 지웠었지요.
그렇지.
두 번째 고개를 꼬막꼬막 넘을 때였어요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엄마는 줄긋줄긋한 떡 하나를 또 주었어요. 호랑이는 고개를 넘을 때마다 다 나타났어요. 엄마는 마지막 떡까지 호랑이에게 모두 주고 말았어요. 마지막 한 고개가 남았는데 떡이 없으니 어쩌지? 마지막 한 고개가 남았는데 떡이 없으니 어쩌지? 엄마는 온몸이 부들부들 다리가 후들후들
떨렸어요. 떨어.
떨었어요.
그렇지. 온몸이 부들부들, 다리가 후들후들.
마지막 고개를 꼬닥꼬닥 꼴딱 넘어가려 할 때였어요.
꼴딱 할 때였어요.
할 때였어요. 도리는 입술 붉게 물어 참으려 해도 차올라 숨이 막혀 잊혀지지가 않아. 괜찮아, 어차피 다 알아. 참으려 해도 어느새 다가오다 또 사라지겠지. 이럴 거였니 떠나고면서 왜 너 깊게 선택하니? 왜 이럴 거였니 잊지 못하게 지울 수 없게 남겼어.
난 꽃살.
깊게 생각이 여기 발부터로 깊어 나 없이 난 혼자 여기.
난 꽃살.
그럴 거였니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따따 짜지타 따지티타 짠 진짠 짠짠 짜라라.
아자.
방금 사장님 왔어요. 땀비 mọi người.